건랜스 실전 사용 참격 건랜스 편입니다. 자, 이 참격 건랜스는 아무래도 때리는 무기다 보니까 회심률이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예리도가 올라가면 그 등급이 올라갈수록 추가로 받는 데미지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흰색 예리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다 보니 장인을 통해서 예리도를 올려주시고, 그리고 스톨 사용 고속화랑 칼날 연마를 이용해가지고 최대한 흰색 예리도를 유지를 하면서 싸우는 그런 세팅입니다. 자, 숙달된 조교 앞으로. <laughs> 그리고 근접전을 많이 하기 때문에 피시목장 입어주시고 들이대보죠. 오야, 막아주시고 빵야. 아이씨, 회, 회심 떠라, 회심 떠라. 기도 메타, 기도 메타. 자, 일단 참격 건랜스는 맞고 때리기만 해도 이런 식으로 아까 건랜스보다 훨씬 그 연습 영상보다 훨씬 데미지가 많이 나오죠. 나 맞지? 어, 맞는데 참격 건랜스. 네, 그렇지. 대가리. 아까는, 그러니까 아까란다. 그 설명서 영상에서는 그게 허수아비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거고, 실제로 이 정도면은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고양이 맛 좀 걸어봐. 아이고. 그, 그, 근데 제가 사실 참격 건랜스는 잘 못 쓰긴 해요. 그 다음에 오케이, 마비 걸렸다. 아이론. 아, 날개. 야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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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참격 건랜스다.
근데 이건 심한 세팅이 안 돼 있어서 그것은 조금 불리하고요. 대가리 가져와. 아이고. 왠지 때려도 될 것 같더라. 아, 안돼 안돼, 껌가시. 자, 요렇게 하면은 정신 못 차리죠. 자, 요때 이제 잘 쳐야 되는데, 자, 방향 잡아주시고 횡베기로 빵! 야야야야, 잠깐만. <laughs> 아, 너무 쟤만 때렸네. 혹시 여기 안 건드려주나? 혹시, 혹시, 빵! <laughs> 아, 자꾸 날개 가려지나 보다. 그렇지. 자, 참격 건랜스는 요렇게로 휘둘휘둘 하면서 후려 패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다른 검사들에 비하면 조건이 좀 간단한 편이에요. 뭐 대검처럼 진모화배기를 맞춰야 된다던가, 아니면은 한손검처럼 뭐 뭐라고 하나? 폴배시라고 하나? 떨어지면서 방패 갖다 내리찍는 거, 뭐 아니면은 대회전 배기, 뭐 그런 거에 상관없이 그냥 건랜스는 휘둘휘둘하는 모션만 맞추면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다른 무기들보다는 공격하기 쉬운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맞고 찌르기만 하면 됩니다. 콕콕. 이것만 해도 일 인분 해요. 건랜스는. 참격은 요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은 어지간한 몬스터들은 방패빨 믿고 그냥 들이대도 됩니다.